농구 보러 대구로 갑니다. 토요일이지만 다섯 시 일어났고요. 동대구 터미널 중간에 구미경이었어요. 처음 가는 거라 기대 반 긴장 반이었고요. 상주휴게소에서 한번 쉬어주고 동대구 터미널과 이어진 동대구역 도착했어요. 대구 타르트 카페 프라리네에 도착을 했고요. 가서 호두파이 포장했고 모두 오천 원이었어요. 크기가 그렇게 큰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포장을 잘 해주셨습니다. 경기장에서 먹을 생각에 두근두근 했고요. 점심 먹으러 태산만두 도착. 토요일이어서 그런지 이십 분 정도 웨이팅 했고요. 안에는 사람들로 바글바글했습니다. 비빔 꿈만두 주문했고요. 겉바속촉 정성이었고 아주 맛있었어요. 근데 이거 열알만 먹으니까 조금 물리는 감이 있더라고요. 걸어서 동성로 걸어주고 대구 실내체육관 도착했습니다. 사진 하나 찍어주고요. 저는 이 층 일반석에 앉아서 시야가 이 정도 됐고요. 파이 먹었는데 기대 이하였습니다. 이날 디비는 조금 아쉬운 경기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저 사진 다 찍었고요. 멋있고 훈훈했습니다. 비 맞으면서 이제 동성로 다시 왔고요. 저녁은 스키야키 먹기로 했어요. 처음 온 곳인데 아주 재료 구성도 좋고 먹다 보니 배부르고 육수도 맛있고 야, 야채죽도 맛있고 너무 맛있었어요. 스키야키 제 취향. 그냥 숙소 가기 아쉬워서 유니클로 동성로점 구경해줬고요. 귀여운 몬치치 캐릭터 티셔츠도 있고 정말 사고 싶은 마음 꾹 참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콩콩 먹었고요. 너무 맛있고 고소했어요. 기대 이상이었고 토스트 너무 맛있고 왜 이런 건 서울에 없을까요? 대구 빵지순례로 많이 가시는 소베베이커리 갔는데 소금빵 사서 먹어봤는데 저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 사진 찍으러 아날로그 동성로점에 갔고요. 뒤에 원목 배경이라 사진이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점심은 궁전떡볶이 먹었어요. 핵 가성비에 칼칼하고 정말 맛있어요. 튀김이 진짜 맛있고 웨이팅 좀 있는데 기다릴만 합니다. 여긴 대구 오면 또 올 집이에요. 옆에 샌드커피 팔아서 여기 정호승 문학관 안에 있는 낙타커피 와줬고요. 사실 샌드커피 먹으려고 했는데 양이 에스프레소보다 적다고 해서 그냥 드립커피 시켰고요. 맛이 깔끔했어요. 그리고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였고 커피 맛도 괜찮았고요. 다만 콘센트가 없어서 배터리에 쪼들렸습니다. 다시 동대구 터미널에 와서 백화점 구경해주고 다음 원정을 기획하며 이번 여행도 무사히 끝!